안녕하세요. 온리뷰 신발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일반 시민입니다. <laughs> 오늘 좀 자연스럽지 않았어요?
<laughs> 아, 좋았어요. 아, 저는 특별시민으로 갈 줄 알았거든요.
<laughs> 못 갔죠.
네, 이게 일주일에 첫 회인가요?
<laughs>
저희가 약속한 게.
네.
네, 아직 못 넘어, 누적은 넘었습니다만 이미.
도와주십시오.
아, 네.
<laughs>
아, 일단은 뭐 겉에부터 한번 봐야죠.
예, 이거 초등학생, 유치원생 다 할 거예요.
그러니까요. 뭐 우리는 뭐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스트.
이 선, 쓰레빠 아니고요. 아디다스. <laughs> 부스트. 굉장히 크게 적혀 있어요.
뭐 일단 그러니까요.
이름표 마냥.
뭐 저희 온리뷰 신발편이 거의 나이키랑 협약을 맺은 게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올 정도로.
사람들이 협찬받는 줄 착각하고 있어요.
네, 근데 뭐 저희는 없었는데 여태.
일 원 한 푼 없는데.
네.
<laughs> 예, 무슨 제품인지 모르겠으니까 한번 열어서 보는 걸로.
근데 지금 어쨌든 네, 아디다스. 네, 좋습니다. 네네, 한번 열어주시죠.
보시면
오, 태극마크.
약간 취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네, 약간 빵, 이거 아, 국뽕.
국뽕에, 국뽕에 <laughs> 취하는 것 같지 않으세요?
<laughs>
울트라 부스트 천구백팔십팔 서울 edition.
네. 아, 천구백팔십팔. 아, 아니 그러면 천구백팔십팔이니까 지금 이공일팔 년 아니에요? 삼십 년이나 된 거 아니에요 지금?
그쵸.
와, 진짜 오래됐다. 나도 진짜 늙었구나.
올림픽 기념해서 뭐 이제 서울 올림픽 지구 화합의 장.
그 서울올림픽. <laughs> 팔십 년대 후반이었잖아요.
네.
그 전까지만 해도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막 어깨 동무하면서 스포츠 막 이런 거 별로 없었거든요.
네.
근데 헝그리 복서들 막. 근데 그때 이제 막 올림픽을 통해서 천구백팔십팔 서울올림픽을 통해서 막 어깨 동무하면서 티비 보고 화합이다, 이게 진정한 축제구나 막 이런 문화가 있었거든요. 그 느낌을 살렸다고 보면 되겠네요, 어떻게 보면.
그쵸.
저희가 몇 달 전에 그 나이키에서도 경쟁사에서도 에어서울 나왔었잖아요.
예. 에어조선, 에어조선 쓰리 이렇게 해가지고 굉장히 화제가 되고, 아디다스에서도 이제 저는 궁금했던 게 예고돼 있던 신발인지, 야 큰일 났다, 야 에어조선 반응 너무 좋은데, 이후에 어쨌든 아디다스에서도 서울에서만 발매되는 이제, 예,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드디어. 음. 아. 음. 음. 근데 뭐 지방은 안 팔아요? 어, 서울에서만 팔아 그러면?
예.
오, 대박. 그럼 지방에 사시는 분들은 서울 올라오셔야 되는 거네요? 온라인에서 하던가?
예, 온라인에서 사-, 근데 요새 또 온라인 워낙 잘 돼 있으니까 또 온라인에서 판매한다고 하고.
공공. 그쵸, 그쵸. 음. 어쨌든 서울 에디션이니까.
네, 서울 에디션이니까.
네. 차별받는 느낌은 지울 수 없습니다만 어쨌든 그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어, 이해는 갑니다, 충분히.
그쵸. 네.
지금 빨간색, 파란색 우리 그 태극 마크 문양.
예, 태극 문양.
네.
여기 혓바닥에도 이제 태극 무늬가 있고, 인솔 보시면 오륜기 문양으로 이렇게 서울이라고 써 있어요.
네. 네. 음. 아, 오.
이 혓바닥에 태극 무늬 있는 신발, 그리고 뭐 인솔에 이렇게 서울이라고 써 있는 신발은 아디다스에서 처음이고 울트라부스트 중에도 처음이죠.
음. 음. 그러니까. 네.
근데 이제 살짝 아쉬운 게 사괴가 빠졌잖아요.
네. 건공감리.
예.
아.
근데 또 마침 이 지지대가 네 개거든요.
어. 그러네, 그러네.
그럼 여기다 이제 해줘야 되는데, 제 생각엔 그게 좀 이제 마찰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이제 사괴를 그리려면 이제 아디다스의 고유의 아이덴티티인 삼선을 훼손해야 되니까, 이거 아 어떻게 해야 돼?
음. 그치. 맞아, 맞아. 정체성을 또 버릴 순 없잖아. 어.
국뽕이냐 아이덴티티냐.
야, 이거 좀 아쉽다.
예.
그러게.
이게 제가 알기로 한 십육 년쯤에 발매된 걸로 아는데, 카니에가 아디다스랑 계약을 하고 울트라 부스트랑 이지 부스트라고 저희 저번에 리뷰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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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죠, 알죠.
그 신발로 엄청난 매출을 올렸어요, 정말.
음. 중국에서도 보니까 인기가 많은지 가품이 엄청 많더라고요.
네.
네, 이지부스트.
그죠. 가품 뭐 이게 좀 고가다 보니까 가품도 많이 나오고, 이제 초록창 같은 데 검색해서 나오는 제품들도 이렇게 보면은 가격을 제일 먼저 보셔야 될 게, 잘 팔리는 인기 있는 제품을 싸게 파는 바보는 지구에 없어요.
네. 음. 음, 그치.
아디다스에서도 의미 있는 제품이 서울에서만, 한국에서만 이제 리미티드 에디션으로 나왔다.
음. 그러니까요.
거기에 이제 의미가 있고,
약간 취하는 느낌이 들어요, 국뽕에.
국뽕에 취하죠.
네, 이거 외국 해외여행 갈 때 이거 딱 신고 가주면, 저는 사실 해외여행 가끔 가면 중국인으로 알거든요.
네. 아, 아, 저, 저 몽고.
네, 빵!
<laughs> 그죠?
<laughs> 근데 이거 딱 신어주면, 아, 한국인.
한국인이다.
아, 예, from Korea다. 이게 될 거 아니에요, 이거.
예.
딱 신어주면. 발매가는 어때요?
어, 그, 저 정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십사만 구천 원이에요.
네. 아, 비-, 좀 비싸다. 네.
제 월급은 그대로인데 신발 발매가는 계속 올라가는지.
<laughs> 저는 솔직히 좀 탐나거든요.
네.
그렇긴 한데 이제 가격이 약간 부담스럽긴 해요.
그쵸.
네, 이십사만 구천 원이면 어, 이거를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 신발은 그 생각으로 기다리시면은 안 될 것 같아요.
그, 이거, 이거 한정판이잖아요.
한정판이고 천구백팔십팔 종만 풀린대요.
하, 천구백팔십팔 기념이니까.
제가 보기에 국뽕에 취한 분은 이천 분 이상입니다.
아,
저 사실 이제 농구 좋아하는 사람이고 뭐 운동화라 그래봐야 뭐 출퇴근용으로밖에 안 신기 때문에 어 이거 보자마자 어 이거 사야 되나?
음. 아, 저도 지금 살짝 혹했어요.
<laughs> 네, 그 정도로 상큼해요.
어. 네.
어차피 증명된 디자인이잖아요. 이미 충 판매고와 인기로 증명된 디자인에 이제 우리밖에 없는 거.
아, 그렇죠. 그렇죠. 발매일이 언제예요?
발매일이 이제 구월 이십팔일이에요.
아,
구월 이십팔일이 이제 또 저한테 의미 있는 날이거든요.
네, 뭐 생일이신가요?
제 생일 다음 날이에요. <laughs>
어, 우리 일반 시민님이 보시기에 어, 우리 울트라부스트 서울 천구백팔십팔 어떻습니까?
네. 아,
점수 십 점 만점 몇 점?
십 점 만점에 이제 십 점 만점 먼저.
저도 줘도 되나요? 네, 저는 솔직히 구 점 주고 싶습니다.
<laughs>
국뽕이기 때문에 일단 칠 점에 플러스 이 점은 어떻게 들어가면, 아, 그래도 이 힐컵에 우리의 또 태그 이거를 또 넣어줬다라는 면에서 저는 일 점을 주고, 네, 아, 십 점, 십 점, 네.
네. 네. 저 구 점인데 십 점 주고 싶은데 감점 일 점이 올림픽 신발은 여름에 나왔어야 돼요.
네. 아, 아, 발 시렵지, 발가락 시렵지.
니트 재질 이제 추워요. 서둘러 주십시오, 아디다스.
아, 내년에 뭐 다른 걸로 한번, 내, 올해는 뭐 서울 edition 나왔으니까 내년에 뭐 경기 에디션이라든가.
예. 예. 아시안 게임도 기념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월드컵도 기념할 수 있는 거고.
네, 내년에 뭔가 좀 다른 걸로 한번 힘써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서둘러 주시고.
네, 어, 오늘 처음으로 야, 저희 두 명이 모두 구 점을 드렸던, 네, 그렇죠, 현재 최고죠.
구 점. 현재 최고점.
구월 이십팔일 발매합니다. 여러분들 서두르십시오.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